오, 좋다.
파5는 5번은 가는 거예요. 더블 작전.
더블 작전이요? <laughs> 뭐야 이건? 저기 아니라 저기요, 저기.
아, 여기 보들이 밥 먹기 시작했는데.
불나방 형님이 드디어 도착하셨네, 하노이에. 아, 그 한국에 가셔가지고 참.
오랜만에 치는데 또.
10만 동, 20만 동 하든지, 알아서.
내리긴 내리니까.
보면서 그냥 통관한대. 야, 왜 이러시는 쓰라고 대기도 막.
차가 덜렁덜렁 하네. 힘이 없네.
내가 살살 밟은 거야.
야, 220이 안 돼, 이게.
79, 60도.
아, 크다.
크다고?
아, 좀 컸어. 오버됐다. 에헤이, 다들요, 뭐.
오, 좋은데?
더블.
나이스. 오. 아니, 무슨 퍼트를 저렇게 잘하신데?
다 주면 되겠는데.
형님, 퍼트 잘하시네. 아, 비슷하네. 퍼트하는 방법이?
첫 홀에 뭐 핸디 해소 다 했네?
나랑 똑같이 치는 사람 있다니까. 깜짝 놀란 거지. 와, 아니, 무슨 말도 안 되시네.
영지 잘 나오게 찍어줘야지. 카메라 구찌도 좀 먹고. 아하, 이렇구나.
이렇구나.
아하.
다 잡았는데.
아하, 이렇구나.
오.
알았어. 3on.
파5는 5번에서 가는 거예요. 더블 작전.
더블 작전이야?
네.
아, 더블 작전 하네.
그래야지 마음 비워야지. On 되면 되고, 안 되면 말고. 거기서 어프로치 한 번 더 한다는 생각으로.
알았어. 알았어. 오늘 또 이 뉴페이스 우리가 또 데리고 왔습니다. 뎁짜이, 진짜 뎁짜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예. 고향이 어디지?
연산이.
아, 맞다. 연산. 영광군 연산. 우리가 뎁짜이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. 우리 후배. 아, 옛날에 또 강남에서 좀 잡던 우리 후배.
오늘 정근이 내가 훈련 내려고 왔어요. 하도 시끄러워서.
아, 그래, 알았어. 한번. 파이팅! 걸어와. 왼쪽 많이 감겼다. 야, 저 봐라. 멋있다, 야, 자. 뎁짜이 때려잡으러, 어? 때려잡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
아니, 저기 3분만 지나면은 뭐, 한 손으로 쳐도 이기지.
알았어. 알았어. 세월까지는 한번 기다려보지 뭐. 그래. 화이팅!
아니, 뭘 상대가 돼야지 뭘 상대를 하지.
어? <laughs> 뭔 상대를 돼.
땅에 불러봐.
괜찮아? 뭐. 감사. 야야야! 야, 그것도 물 빼보네.
복구하면 오비야.
들어와, 얘는 들어와. 구질이 들어오지, 진짜.
살았어? 죽은 거 아니야?
매물만 내 정지랑 딱.
어이구, 있다고. 미치겠네, 이거. 환장하겠네.
살았다.
큰일 났네, 큰일 났어.
살긴 살았어.
아이고, 오늘 왜 그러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어이구, 잘 나왔어. 여기 벙커 앞에.
돌아와, 돌아와. 돌아온다니까. 오케이. 다음 타 안 돼. 야, 너 좋은데, 진짜. 미쳤고. 야, 언제 날 쳐버릴 거야.
런사 콤더.
Này này, biết rồi, em biết rồi.
오케이.
Đi xong kết thúc cầm khăn về nhá. Xong cầm về xong nó mang lên trên quầy nhá.
감 못 가요.
Bốn cái.
볼까요? 가면.
아니, 내 거 아닌데? 목표 얘기해, 목표.
아, 딱 오케이.
뭐야, 지금.
두 개, 두 번에서 안 해.
야,
내가 길이 같이 있으니까. 난 많을 줄 알았어. 아유, 오케이입니다.
아니, 또 오케이를 안 주셔가지고. 샤. 아, 왼쪽. 그린 왼쪽 러프. 오케이.
뭐 한다고?
무슨 맛있어?
뭐 해야 된다고?
아하, 이거 뭐. 아유, 우리 영지 큰일 났다.
아, 이거.
우리 영지 큰일 났어.
훅 들어가 버리네. 들어가갖고.
그래, 일단 빠져나가야 돼.
네.
나갔어. 많이 나갔어. 아, 참.
내가 오비 안 나도 주지. 근데 내가 오비니까 못 주지.
아니야. 오비, 야, 무조건 오비야, 그거는. 어, 좋다. 그쵸?
엄마, 이거 공이 왜 이렇게 멀리 나가?
어이씨, 오반데? 야, 몇 야드, 몇 번 쳤어?
람싸오, 59.
좋다. 괜찮아. 어, 좋다.
라인이 어마무시하다니까.
Chi?
참, 뭐야, 이건.
니도.
야, 저기로 갔어, 저기로. 여기라.
이거 왜 이래?
그쪽이 아니라 저기요, 저기.
아, 여기 보드를 밥 먹듯이 하는 데인데. 있어요? 아.
Giống như hả?
야, 이불 빠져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?
Đẹp thế.
야, 아, 나 너무 잘 쳤는데?
잠깐만. 응? 아, 이거 너무 거지거든. 딱 요리 지나가야 되는데, 지금.
돌리네, 왼쪽으로.
Good shot! Nice shot!
야, 이까지 오겠다.
화이팅! 무반은 또.
화이팅.
아이고.
아, 오랜만에 치니까 재밌어서. 안 맞아도 재미있네.
근데 진짜 재미는 있어.
덥지 않고 좋네. 난 비 한번 비나는 게 나 더운 거보다.
이렇게 못 쳐도, 씨.
화이팅!
자, 그래, 화이팅!
무반 화이팅! 화이팅!
자, 코로나 16도 15로 바뀌면서. 아, 두 달 만에 진짜.
저도 오늘도 못 올라. 크게 안 나가. 세게.
한 개 쳤네. 맞나? 야, 어우. 아, 태준이는 술 먹으니까 잘 치네.
그린 우측, 그린 우측. 잘 쳤다.
야, 씨, 이거 누가 뺐어, 이거? 야, 이걸 누가 뺀 거야, 이거를? 아니, 이걸 왜 뺐어요, 왜 뺐어?
야, 그거 빼면 안 되는 거야? 빼면 안 되는 거야?
빼면 안 되지, 나는 맞고.
안 뺐어.
받으라고 해야지.
밖으로 튕겼어.
야, 이거.
야, 아. <laughs> 뭐야, 이건 뭐야? 이건 뭐냐고.
막걸리 먹어서 그래.
야, 거기.
야, 티박스에 저기 있냐, 진짜. 어떡해.
응, 안전하게 딱 갖다 놓잖아, 제자리로.
아니, 11번 홀 티에서 쳤는데, 어떻게 10번 홀 티박스 앞에 갖다 놨어.
갖다 놓잖아.
너, 야, 진짜 사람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뭐 레이업 하나 똑같다.
죽을 뻔했네, 니. 죽을 뻔했어.
그거 죽었으면 진짜 존나 짜증난다. <laughs>
돌아버리는 거야.
야, 볼 하나 살렸다, 볼 하나 살렸어. 그렇지는 이렇게 하는 거야.
오!
야, 저기서 치는 사람 어딨대?
거기까지 안 온 것 같아.
야, 여기서 왔다니까. 여기서 돌아와서 뭔 소리야, 씨.
저기서 쳐야지. 왜 여기서 쳐, 잊어보니까.
넘어와서 죽었는데.
야, 빨리 공 빨리 뺏어 와.
<laughs> 말 빼서 와. 말 저기서, 저거 말 저기 가서 쳐요.
빨리 뺏어 이리 와.
파 있어요, 파.
왜냐면 여기 넘질 않았기 때문에. 가봐요.
넘어왔다니까.
오케이.
두 개 주셔야죠.
아, 3더블.
쓰리 타블이신데.
야, 그건 봤냐? 사람이?
오, 좋다.
좋다, 좋다. 아,
야, 또 크네, 잘 쳤네.
저 치는 거 봐봐, 아니, 어떻게 치는가. 약간 열고, 여는 느낌으로 쳐야 되는 거야, 이거는. 어휴, 똑바로 가잖아, 항상. 그러니까. 뒷땅 안 통하냐, 안 통하.
어?
부럽다, 부러워.
안타깝다, 진짜. 어?
야!
아하.
아이고.
일단 더블 대기하고 있어. 응?
야, 양파맨들이 수두룩해.
일단 더블 대기하고 있어.
아니, 이걸 어떻게 양파를 하고 10만 원밖에 안 나가냐고. 너무 빨리 나갔는데? 뎁짜이골프 첫 출연을 이렇게 치는 사람은 뭔가 처음이지. 어떡하냐. 그러니까.
돈 돌아가 나한테 얘기 안 할게. 나도 창피해가지고.
야, 너랑 나랑은 계속 오른쪽으로 간다, 공.
잘 쳤다. 나이스. 오.
이러면서.
그래, 잘 쳤다.
Good shot! 야, 오자에 굴러갔다.
집에 갈 때 되니까 이제, 잘 맞는데?
야, 마지막 홀 이상이야.
<laughs>
나 이거 안 쳐?
나인홀 더 돌아야 되나? 어?
야, 17번부터 왔는데.
<laughs>
나는 16km 것 같아.
시원하게 잘 쳤다, 시원하게.
물 가져가니.
불나방이 여기 구청에 있다고.
아, 예, 우리, 불나방 형님이 드디어 도착하셨네, 하노이에. 아, 그 한국에 가셔가지고 참, 이, 하노이를 이렇게 망신시키고 오셔가지고, 아이고, 예? 형님.
아, 여기가 내 고향이야.
예.
너무 한심해.
예.
한번 보자고.
알겠습니다. 다음에 형님 이제 바로 다음 주나 보고.
오케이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예. 그래. 자, 다음에 한번 다시 도전하자.
오케이.
잉?
오케이.
어.
안 잡히는 거 다 똑같아.
자. 샤. 오, 예쁘게 날라갔다. 오, good shot. 올라갔다. 자, 6km랑 쳤어? 지금 몇 킬로인데?